현대차의 끝은 어딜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제가 이제 매매할 때 팁을 하나 좀 들여다보면은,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의 오창록 전문가입니다. 지난 금요일 밤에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우리나라 장 시작 전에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월요일 날 좋은 장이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조금 어, 특징주 될 만한 거 하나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을 말할 것이냐? 바로 우리나라의 국민 차량 기업이죠. 바로 현대차입니다. 보시면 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길에 되게 많아요. 길에 되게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제네시스를 산다는 사람이 되게 많아졌어요. 보면은 주위에서도 이제 뭐 지 칠십, 팔십, 구십 이제 저도 이제 운전하면서 다니다 보면은 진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설문조사 결과도 좀 그렇게 나오네요. 이제 수입차가 흔해지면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정비를 받으러 가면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죠. 하지만 국산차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이제 정비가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 구매 의향률 자체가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차의 구매 의향률이 많이 올랐네요. 기아차도 오르고. 그러면은 현대 기아차를 합치면은 국민의 이제 국산차 구매 의향률 같은 경우는 약 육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주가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자, 주가가 바로 그냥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네요. 주가는 현대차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바로 보여줍니다. 과연 현대차의 끝은 어딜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한번 또 하나 기사를 한번 봐볼게요. 올해 이제 테슬라가 이제 진짜 많이 올랐죠. 거의 열 배 올랐어요. 열 배나, 열 배나 오르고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액면 분할 이후에 이제 급락이 좀 나오기도 하고 바로 급등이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 주가가 보여준 현대차 미래, 기자분이 아주 그냥 딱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썼는데요. 현대차 그룹이 왜 상승을 했느냐? 바로 수소, 전기차를 더 해보겠다 라고 이제 실제로 이제 여기서 이제 발표를 했죠. 요렇게. 그래서 전기차 시대에서 테슬라를 현대차가 따라잡아 보겠다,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 실제로 아직 뭐 전기차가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제네시스가 판매량이 훨씬 많은데요. 현재 상황에서 주가는 어떻게 될까 이제 궁금하신 이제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과연 어떻게 될까? 지금 신고가 근처거든요. 지금 신고가 근처예요. 오늘도 이제 고가가 십팔만 원 딱 찍고 좀 빠져가지고 어떻게 될까 좀 봐야 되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사는 업종이 바로 외국인 기관이 제일 많이 사는 것이 전기전자, 그리고 두 번째가 운수장비입니다. 물론 수소차 관련주들이 상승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제 수소차에 어느 정도는 끼어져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 있죠? 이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하나 이제 제가 이제 매매할 때 팁을 하나 좀 들여다 보면은 드리자 보면은 자, 보시면 여기서 종목들이 상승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진짜로 종목이 상승하는 경우에는요, 음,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찰나에 이제 큰 폭의 이제 거래량을 봐야 돼요. 거래량. 거래량 같은 경우 계속해서 여기서 놀았죠. 하루에 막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오백만 주 요렇게 요렇게 이제 거래가 됐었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아직까지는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데 신고가를 돌파한다? 우리 언제를 한번 봐볼까요? 요때를 한번 봐볼 수 있겠죠? 요때를. 요때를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요때. 요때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한 백 개 정도 치면 되겠죠? 백 개 정도 치면은 딱 요렇게만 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이때랑 비슷해요. 이때랑 비슷했는데도 많이 올랐단 말이죠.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막 폭발적으로 실리진 않죠. 근데 여기서가 중요했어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평소에 거의 일 점 육 배, 일 점 팔 배 나오죠. 요런 식으로 거래량이 실리게 되면 한 번 좀 눌러갑니다. 보통 요렇게. 그래서 눌러갈 수밖에 없어요. 요게. 여기서 이렇게 눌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는데 어? 거래량이 이때 아직 장이 끝나진 않았지만 이 속도를 봤을 때는 여기 거래량을 넘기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 것인가? 향후 예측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시청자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이제 신고가 돌파 같은 경우는 이러이러하게 된다, 이렇게 할 건데, 요 관련 내용은 아래 번호로 이제 성함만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번 요 현대차 그리고 다른 자동차주, 왜냐면 현대차가 오 퍼센트 오르잖아요. 그러면 현대차에 납품하는 기업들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대형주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실질적인 납품을 해서 수혜를 보는 종목들에 대해서 매매를 많이 하는 성향이고요. 그것들은 신청해 주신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투자그룹의 오창록 전문가였습니다.